자, 10번. 자, 117쪽 봅니다. 117쪽. 자, 117쪽에 지금 오형식 동사 중에서 그 오형식 동사는 항상 뭐냐면 목적 보어 자리가 시험에 나온다 했잖아. 그래서 오형식 동사 중에서 뭐다? 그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쓰는 애들이지. 그 대표적으로 이제 allow 목적어 to가 되고, 자, 수동이 됐을 때 뭐다? 당연히 뒤에 목적 보어 자리니까 to를 써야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 뭐가 올 수 없다? 뭐 ing 이런 거 올 수 없지. 그래서 그냥 to 자리에 지금 이제 동명사 ing가 온다든지, 아니면 뭐 뜬금없이 to 다음에 ing가 온다든지 이런 거 다 틀린 거야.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뭐 allow 목적어 to, cause 목적어 to, enable, encourage 이런 거 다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싹 다 외우셔야 돼. 자, 그러면은 지금 10번 문제에서 보시면은 지금 앞에 지금 allow가 있잖아. 그래서 allow 목적어 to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를 잡고 그래서 low frequency allow doctors to see structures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끊었지? 이해돼? 그 다음에 이제 의사들이 어떤 구조를 본다는 건데 deeper inside the body에서 여기서도 뭐다? deeper 개념 왔잖아, 지금. 아? more deeply 이렇게 안 쓰고 deeper 이렇게 왔죠. 왜냐면 눈에 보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됐지? 자, 그 다음에 65쪽에 보시면 우리가 the 플러스 비교급이 있는데 지난 시간에 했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왔을 때 필기가 돼 있는 걸 우리가 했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너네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는 포인트 세 가지 잡는다 이제. 자, 첫 번째는 뭐다? 최상급을 쓸 수 없다는 거였고, 그제? 두 번째는 형용사 비교급인지 부사 비교급인지. 이거는 how나 however 다음에 어순과 동일해. 뒤에 뭐다? 주격보 빠져있으면 형용사고 완전한 문장은 부사. 그다음에 명사 비교급 왔을 때는 뒷문장이 뭐다? 불완전하다 이렇게 배우셨지? 네. 자, 그래서 다음 문장 보시면은 일단은 the lowest, the lower 이렇게 왔는데 지금 일단 최상급 올 수 없다제. 그 lowest 탈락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however는 부사고 날리면 되고. 자, 이번에는 이제 clear 형용사고 clearly는 부사가 되잖아. 맞지? 그럼 뒷문장을 보는데 뒤에 쭉 가니까 뭐다? become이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잖아. 그럼 이 자리에 지금 주격보가 빠져있지? 그럼 주격보가 빠져있기 때문에 아, 형용사가 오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 있던 주격보가 앞으로 이동된 개념이라고 이렇게 되겠지?